입질이 안 돼. 마지막 멘트 하고 그만하려고 그랬더니 입질이 왔습니다. 저도 <laughs> 좀 더 해야겠네요.
그렇지. <laughs> 야, 요만한 거 잡을 수 있나?
나도 지금 입질 왔어.
자, 잡았습니다. 눈에 보이는 손가락 배스를 잡아냈습니다. 어우. 자, 베이비 사딘. 볼락웜에서는 베스트셀러죠. 일단 채비 자체는 볼락 채비로 해갖고 눈에 보이는 배스를 잡아냈습니다. 거기 보이나? 밑에 떠댕기는 애들. 그걸 내가 잡아줄게. <laughs>
지금 여기도 떠다니는 애도 많다.
그걸로 해서는 절대 못 잡아. 바보 멍퉁아. <laughs> 이게 볼락웜이거든.
올라갔어?
베이비 사딘이라고.
냄새 엄청 나는 거?
<laughs> 바로 그냥 뭐 <laughs> 볼 것도 없다.
나도 해줘. 나도
<laughs> 야, 이거 좀 커졌다.
겁나 재밌어 보이는데?
와, 지금 뭐 마리수로 따지면 뭐 100마리도 잡겠는데. <laughs> 자, 또 나왔습니다. 보이는 고기는 <laughs> 잡기 힘들어요. <laughs>
뭐 고등어 낚듯이 한번 낚아보겠습니다. 바다 낚시에 <laughs> 고등어 낚아재끼듯이.
구멍치기. <laughs> 무는 걸 보면서 잡는 맛도 재밌네. <laughs> 근데 애들이 소문났나 보다. 다 도망갔다.
자, 저도 베이비 사딘인지 베이비 베이비인지 뭐 어쩐지 뭐 뭔지 모르겠지만 끼워봤습니다.
그렇지. 오! 드랙 치고 나가는 소리 들었나? <laughs> 아니, 크진 않은데 드랙을 좀 풀어놨더만. 왔다. 오! 아, 빠졌다. 아씨.
오, 안 날라간다, 안 날라가.
낚싯대가 길어야 돼.
왔다.
그렇지. 나이스 캐치. 이야, 채소다, 채소. 대박, 대박. 우와. <laughs>
자, 몇 번째 배스야 이게? 어?
대충 한 대여섯 마리. <laughs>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?
<laughs> 일곱.
자, 또 최소. 이거 짜치 낚시 재밌는데요?
올라 때는 역시 짜치지.
네, 올라 때는 역시 짜치예요. 자, 여기 또 진짜 역대 최소였네. 키링. 역대 최소 잡아냈습니다. 또 몇 마리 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이거 완전 재밌어요. <laughs>